이긴 팀에게는 그 말퓨리온 스킨 3개와 레이너 사령관 스킨 하나, 7일 전투 자극제를 각각 나눠드리겠습니다. 아, 1팀의 조합. 일단은 15레벨짜리 한 분이랑 34레벨짜리 한 분이 계시고, 아, 잘 맞았네. 그래도 만렙은 3분이 계십니다. 아즈모단, 말퓨리온, 티리엘, 발라, 아바투르. 일단 다크나이트가 있죠. 굉장히 뭔가 힙한 조합이야. <laughs> 일단 발라가 굉장히 중요하네요. 그리고 아바투르가 얼마나 발라를 복사해서 딜을 넣느냐, 그 싸움이 되겠고, 이 팀은 숙련자 조합답게 일단 정예 타우렌 족장, 요즘 유행하는 그 평타 조합이지.
나 영웅이야.
아바투르 가뿐비선.
5, 3,
오, 다들 트리는 제대로 가네. 그러니까 다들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야.
2.
보통 이제 가운데에서 싸움이 일어나거든요. 히오스 하는 사람들의 공통점이야. 일단 미드 모여. <laughs> 일단 이유는 몰라. 그냥 모이고 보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음식 다 같이 잘 먹어봅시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그냥 다 같이 미드를 모입니다. 그리고 몇 번의 딜을 교환을 해. 왠지 몰라. 그게 규칙이야 그냥. <laughs> 그게 자, 역시나 미드 모이고, 그리고 다들 라인을 안 가죠. <laughs> 다들 라인. 아, 채팅으로 미니맵을 가려야겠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야 사람들이 방풀을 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나 모르게 가려드리도록 하죠. 자, 라인을 1팀 안 가. <laughs> 경험치를. 자, 아바투르가 가고 있고 1팀이 레가르가 먹고 있고, 일단 미드 모여갖고 마구마구 싸우고 있죠. 일단 여기 아래 조합은 우리형 히오스왕과 티리엘과 타우렌, 그리고 레가르가 갱을 다니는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일단 이 팀이 굉장히 좀 유리할 수가 있는 게 아바투르를 얼마나 잘 조종하느냐에 따라 달랐지만, 여기 조합이 요거 봐. 요한나가 들이대고 탱크가 쏴주니까 일단 가운데 미드의 라인이 좀 밀리지. 여기 같은 경우도 1대1은 물론 티리엘이 장악하겠지만 후반 가서 이렇게 라인 체인지, 라인 체인지. 요거 봐. 이 팀이 확실히 유동성이, 지금 이 무빙 잡겠. <laughs> 어림도 없지. 니값을 할 뻔했는데 퍼블의 수달이라고. <laughs> 니값을 할 뻔했지만 그냥 라인 체인지의 의미밖에 없네요. 아즈모단이 지금 스택을 쌓고 있지. <laughs> 이게 커져가는 분노라는 이제 특성인데, 파멸의 구슬, 방금 그 구슬이 영웅에 적중할 때마다 최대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영웅을 안 맞추면, 못 맞추면은 뭘 쓸데리 없는 거예요. 근데 이걸 맞아주면 힘들어. 이게 덩크 모단이라고 이제 저걸 맞다 보면 후반에 아주 큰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초반에 피해주는 게 좋죠. 아, 뭐 미드는 괜찮아. 둘 다.
그렇지. 이러면 이제 <laughs> 소용이 없다는 거야. 이 팀은 지금 적극적으로 해머를 이용해갖고 보스 밀기로. 야, 타워 깼어요 벌써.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곡물을 모으.
타워 깼고. 자, 아래 곡물 개념 있네 레이너. 곡물 나오자마자 이게 보통 빠른 대전 같으면은 죽어라 안 내려오거든. 저 같은 사람들. 왜냐면 나는 top 경험치를 먹는 게 이득이다 이러면서 안 내려가거든. <laughs> 전 팀원들한테 종종 욕을 먹곤 하는데 이 레이너의 반응 속도 엄청나게 빨라. 자, 바로 곡물 합류해갖고 그렇지. 발라 이제 이런 사람들 욕먹는 거야. 어? 이 곰티가 안 내려오냐 이러면서 <laughs> 욕을 먹는 건데. 자, 아즈모다를 적절히 견제하면서 퍼블이! 이 퍼블이 쉽게 안 나네요. 다들 스턴 연계를 뭐 적절하게 들어가는데. 일단 이 팀이 곡물은 먹을 것 같아. 생각보다 경기가 이게 스킨을 걸고 하다 보니까 말퓨리온 무빙! 오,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걸 말퓨리온. 이 팀이 지금 타워를 밀리고 있는 렙차가 나긴 나는데 타워를 밀고 있긴 한데 1팀도 그리 무빙이 나쁘진 않아. 후반 되면은 아즈모단 스택 쌓이고 뭐 발라도 평타가 되고 거기다가 맵이 길어갖고 아바투르의 존재감이 커질 수 있거든 나중에. 다크나이트의 큰 그림이 나올 수 있어 이게. 자, 그리고 다시 라인 갑니다. 아바투르가 아마 경험치는 따라가 줄 거야. 말퓨리온이 엘룬의 은총. <laughs> 이 스킬 트리는 산도의 청명은 갔는데 산도의 청명은 갔지만 엘룬의 은총을 갔다는 건
이상하지야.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 걸까?
어디야? 죽었어. 해머 죽었어. <laughs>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놓쳤네요 제가. 옵저버가 처음이라 이게. 자, 일단 해머가 죽었고. 해머가 보통 잘 안 죽는데 퍼블을 가져갔어요. 두 번째 곡물도 이 팀이 가져가면 힘들거든. 1팀은 여기서 최대한 저항을 해야 돼. 타워는 잘 파고들었고 레가르가 채가 많이 빠졌죠. 발라가 요한나를 물었기 때문에 타워는 한번 긁으면 레이너! 오! 말퓨리온이 잘하네. 말퓨리온이 잘해. 계속 물어요. 요한나 그대로 물고. 뭉쳤어. 이러면 싸먹히지. 이러면 뭔가 싸먹히는 구조가 말퓨리온이 뿌리 묶임 한번 하면은, 아, 근데 탱크가 왔네. 난전이다. 난전이야. 아즈모단 빠지고. 이러면 아즈모단이 밑에서만 덩크만 아마 죽창 던질 거야. 아, 이것도 이 팀이 가져가겠네요. 달섬. 덩크. 아파. Poking 아파.
Poking 아파. 아, 탱크가 저렇게 자리 잡고 있으면 요즘 평타 메타가 유행인 게 가까이 접근을 못해. 계속. 근데 1팀은 지금 poking으로 상대를 경험치도 어느새 다 따라갔지, 그지? 아, 많이 견제했네요. 아바트루가 그동안 경험치를 다 먹고 타워도 아마 부시려고 할 거야. 자, 계속 경기 이어갑니다. 이 경험치가 어느새 역전을 했어, 1팀이. 뿌리 묶음 불고 달섬! 달섬! 아, 데미지가 역시 데미지가 안 들어가고요. 여기도 발라. 뭐 저 대단한데 여기저기서 적재적소에. 아바트루가 일 잘하고 있어. 아바트루를 욕하면 안 돼. 지금 보시면 공성피해 1등이 아바트루입니다. 해머가 여전히 지금 이 팀 같은 경우에 탱크 지키기를 할 거야. 경기 수준이 그리고 굉장히 높은데 <laughs> 은근히 경기 수준이 굉장히 높아.
동물의 왕 저주 저는
자, 이제 빨간색 에너지를 갖고 있는 이 팀이 먹으면은 저주가 시작됩니다. 여기서 피를 얼마나 빼놓느냐에 따라 여기 한타가 이제 갈리는데, 아, 너무 구도가 안 좋아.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피가 많이 빠졌죠. 이 팀도 체력 관리가 안 된 건 사실인데 이거를 poking으로 어떻게 견제하느냐. 달섬? 달섬! 달섬! 올라갑니다. 달섬 한 번 더. 달섬! <laughs> 달섬! 달섬 한 번 더. 한 번 더. 발라 W. 발라 W. <laughs> 견제가 심하지. 아, 1팀이 가져가네. 역시 poking이야. Poking의 힘이 드디어 이 한타 때 채를 잘 뻔했지. 자, 탱크 달려들지만 탱크를 지켜야 돼. 탱크를. 덩크! 아, 레이너 끊겼어요. 레이너 위에서 끊겼고. 이거는 1팀이 잡았네요. 이 공물은 1팀이 잡았어요. Poking 때문에 추노 하나요? 이야, 발라도 이제 맹렬한 축 사냥꾼의 신조를 갔구나. 사냥꾼의 신조에다가 무기고 뭐 제대로 가고 있죠. W 발라랑 제가 요즘 유행하고 있다는 그 증오 발라입니다. 증오하고 W를 섞으라는 말이 이 트리를 말씀드린 거였어. 아바투르는 이게 개념 아바투르인 게 평타챔이 있을 시에 아드레날린 과부하를 가는 게 맞아요. 그래야 발라한테 숙주를 걸면 이 발라의 공격력이 25%, 공격 속도가 25% 증가하기 때문에 힘을 더 실어줄 수가 있지. 헐. 자, 아, 이거 전체 채팅이 되네요. <laughs> 전체 채팅으로 오더하는 거 보소. 우물 갈게요. 자, 어쨌든 굉장히 경기가 팽팽합니다. 1팀이 3대0으로 이기고 있지만 후반 가면은 이 팀이 탱크 지키기를 하면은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거야.
자, 달섬 계속 하고 있고.
꼴을 더는 못 봐줘.
자, 이곡물 싸움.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합류가 일단 늦죠? 피관리가 어떻게 됐나요? 우리 형 히오스왕 일단 조금 빠졌고, 이 싸움. 탱크! 뿌리묶기! 궁! 선주의 치유 안 들어갔어요! 아, 정확하게 선주의 치유 들어갔는데 말퓨리온의 뿌리묶기가, 타우렌! 발라를 먼저 끊어야죠. 그렇죠. 아, 타우렌 잘 들어갔어, 궁. 이야, 뭐 스펙타클하구만 경기가 이거 아주. 타우렌 다시 긁고. 자, 말퓨리온만 지속하게, 말퓨리온만, 그렇죠. 말퓨리온 먼저 잘라야죠. 그 다음 티리엘은 알아서 도망갈 수 있어. 도망갈 수 있어. 아, 이 팀이 잘했어. 근데 이걸 덩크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견제 안 하겠지? 설마 여기 덩크 날리는 짓은 안 하겠지? 아, 그대로
용납할 수 없다.
가져갑니다.
내 저주를 받아라.
그대로 가져갑니다. 그대로 저주 가져가고, 이 다음 판단이 중요한데, 이 팀. 야, 경기가 뒤집히고 뒤집히고 그런다. 자, 이걸 막으러 오나요? 막으러 오나요? 막으러 와야죠. 그렇죠, 막으러 와야죠. 아, 궁이 소의 판단이 굉장히 좋았어. 이러면 위험해요, 이 팀이. 왜냐면 티리엘이 지금 굉장히 아바투로 붙으면 선주의 치유 선주의 치유 또 안 들어가고, 덩크의 poking.
영웅이 쓰러져.
뒤에 탱크 라인 파고 들었죠, 아즈모단이. 피 빨고, 피 빨고, 아즈모 덩크! 아! <laughs> 아, 굉장히 아깝다, 아까워. 아, 근데 스택을 많이 쌓았네, 아즈모단이. 아즈모단이 지금 스택을 꽤 쌓았어, 꽤 쌓았어. 혼자 묵묵히 일하고 있습니다, 여긴. <laughs> 열일하고 있는 거 보이지, 지금 다들, 어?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 이게 스킬을 막 누르고 있는 거라고, 아바투르가. 아바투르가 아무 일도 하고 있는 게 아니야, 지금. 엄청나게 일하고 있지. 혼자 열일하고 있어요, 여기.
저주가 끝나.
다크나이트야.
이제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다크나이트 같은 존재라. 자, 이 팀 현재 용병 먹고요. 이 팀 용병, 아, 경기 수준이, backdoor. 레가르가 내려와도 이거 안 되죠. 같이 내려와야 돼, 해머. 자, backdoor 가고 있고, 이거는 달라붙으면 끝까지 가나요? 1대1 솔로 킬! 발라 구르고! 한 대! 툭! Q! 아, 근데 요한나가 W! 아, 거리가 모자라네요. 낚으려고 했는데 발라가 잘했어. 발라 잘했어, 발라 잘했어. 자, 2렙차 납니다. 2렙차부터는 이제 장난이 아니지. 먼저 이제 16을 찍는 것과 20을 찍는 것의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이 중간에서 어떻게 버텨줄지. 강놀입니다. 글죠? 글죠? 강놀여요! 아, 근데 발라! 아, 잘 안 들어갔어요. 딜이 분산됐어, 지금. 딜이 분산됐어. 타우렌 위기. 아, 선주의 치유 또 안 들어갔고. <laughs> 아, 레가르. 아까부터 선주의 치유가 타이밍이 뿌리묶기.
말퓨리온 뿌리묶기. 아, 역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발라의 복사를 잘했네. 아, 말퓨리온 뿌리묶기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방금. 자, 다시 2렙차. 2렙차 계속 유지됩니다. 탱크가 이게 <laughs> 아, 퍼블의 수달. 퍼블의 수달. 아, 니값 오집니다. <laughs> 아, 니값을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었어. 밀어야지 뭐. 그래, 일단 밀어야 돼. 한 가지 재밌는 점은 경기가 팽팽해갖고 이 서로 우두 타이밍을 못 잡네. 일단 먼저 용병 가져갑니다. 1팀 이거 가져가는데 아바투르가 열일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어? <laughs> 아바투르 봐. 혼자 하고 있어 열일. 경기 상황 보겠습니다. 아바투르. 경험치 보세요. 팀원의 경험치를 책임지는 우리 다크나이트. 뿌리묶기 다시. 요한나. 발라가 묶였어요. 발라가 안 죽어요. 근데 발라가 안 죽어요. 발라가 죽지 않아. 발라가 죽지. 아오, 살았고. 선제치유. 아,
동물을 모으고 내 저주에 선택의
발라가 안 죽어. 어? 발라가 안 죽어. 이것도 잡혔죠. 뿌리묶기 선제치유 들어갔지만, 응급치유도 안 돼요. 아, 이런. 아직까지 희망이 있어요, 이 팀이. 탱크가 있기 때문에 탱크만 잘 지키면 희망이 있어.
영웅이 쓰러져.
언제나 해머 있는 팀은 한 방이 있습니다. 타우렌과 선제 치유가 아까부터 살짝 한 0.1초? 한 0.1초 정도 안 들어갔는데 그 타이밍만 잘 잡으면 한타를 뒤집을 수 있는 그런 아마 각이 나올 거예요. 용병 싸움이 이젠 중요하죠, 그죠? 자, 발라 다시 가고 발라 트리를 볼까요? 만티코어 같네요. 만티코어에다가 절제 엄마 이러면 탱커가 녹습니다. <laughs> 뭐 요한나 이런 애들을 그냥 맞으면 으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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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고. <laughs> 자, 거기다가 위풍당당 아주 가스킬의 이제 축성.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이 티리엘의 축성도 아주 무적을 걸어주는 엄청난 스킬인데 궁이 찼어. 1팀의 궁이 지금 말퓨리온 그리고 2팀에선 레가르 빼고 다 궁이 찼거든요. 2안타. 2안타가 이제 게임의 판도를 가르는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자리를 잡아야 돼요. 들어갔고요. 솔로궁 개인궁 일단 끊고보자! 끊고보자 일단 티리엘부터 끊고보자 했는데 아, 이거 자리 못 잡았어요. 해머가 자리를 잡았고요. 시즈모드 뿌리묶기 다시 한번 발라궁 한 번 더. 아, 레이너 끊겼어요. 파고들었어요. 티리엘이 레가르가 버텨주면서 오, 레가르가 많이 버텼어요. 근데 아, 딜이 안 나와. 아, 딜이 안 나와요.
영웅이 쓰러졌다.
딜이 안 나와요. 딜이 안 나와요.
아, 이런. 형, 저 오늘 생일이라고? 알았어, 알았어. 축하합니다.
이제 너희는 쓰러지리라.
그래, 축하한다, 축하한다. 야, 경기가 너무 재밌다, 근데. 경기가 너무 재밌어. 자, 두 번째 먹었고. 이거 두 번째 성체까지 나가지. 들어갑니다, 1팀. 아, 두 번째 성체까지 완전 나가요. 자, 발라큐, 궁. 아, 유리해. 완전 유리해. 저 근데 나왔어. 근데 스타바운드가. 엄마 엄크가 뜬 것 같은데 잘못하면 나갈 수 있는 상황. 아즈모단! 아, poking. 아즈모단 poking. 어려워요. 어려워요. 밀고 있죠? 아래 밀고 있어요. 자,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 이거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요? 말퓨리온은 달빛 성광 갔어요. <laughs> 아주 쓰레기가 따로 없습니다.
요새를 파괴해.
<laughs> 전체 채팅으로 그리고 오더를 하고 있죠. 전체 채팅.
저주는 끝났다.
<laughs> 자, 일단 말씀드려야지.
충분히 즐겼길 바라.
전체 채팅. <laughs> 전체 채팅으로 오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얼른 팀으로 바꿔야지. 잘못하면 오더가 새어나갑니다. 아, 아주 쓰레기 같은 보름 달빛 성광을 갔네. 이거 근데 아무리 20, 아, 렙차가 좀 많이 나긴 하는데 다시 한번 잘하면은 그냥 몰라요. 몰라. 농구모상 타임. <laughs> 자, 다시 한번 정비를 합니다. 1팀, 2팀 다 지금 정비를 하는 타임이네요. 자, 먹고 여기도 먹고 있고. 아바투르는 혼자 열일하고. 어디에 열일하고 있나요? 여기 붙었나? 아바투르 어디있지? 응? 움직이는데? 좀 보죠. <laughs> 아바투르. <laughs> 귀여워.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어디 있는겨? <laughs> 못 찾겠는데? 어딘지 모르겠지만 혼자 뭐 열심히 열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다. <laughs> 아, 여기 있구나. <laughs> 귀여워. 방금 맞죠? 아바투르. 저기 열일하고 있는 거야. 자, 우두머리 먹었습니다. 이쪽은. 우두머리 먹었고 이제 이걸 이용해서 쭉 갈 텐데, 자, 시야부터 밝혀놓고요. 한타 구도를 어떻게 짜느냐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20렙이 아니어도 레이너와 탱크와 거기다 한타를 파괴할 수 있는, 이러면 이니시를 잘못 건 것 같은데요. 아무리 요한나가 쩔어도 20렙이 아니거든요. 20렙 요한나가 아니거든. 그냥 선치. <laughs> 그냥 선치. 소구!
레이너 궁! 터뜨렸어요! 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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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라! 뒤에가 근데, 뒤에 라인이? 자, 여기도 발라는, 발라 잡혔어요. 발라 잡혔는데, 아바투르의 발라가 있죠. 아바투르의 발라가, 아, 잘했어. 이 팀 잘했어. 이 정도면 선방한 거야. 아, 4대2의 교환. 4대2의 교환 나쁘지 않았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한 거예요, 이 팀이. 20렙 되면은 또 모르거든. 어차피 지금 이거 다 밀려도. 근데 핵이 <laughs> 핵이 우두머리가 이걸. 아.
파랑.
<laughs> GG.